이 가격에 이 셰프님의 음식을 먹기는 쉽지 않은.
15년 연속 미슐랭이라고 하시네요.
와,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전혀 사전 공부 전혀 안 하고 오셨거든요.
예, 저분 예, 전혀.
식사하러 오신 거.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초대 문자를 하나 받았는데요. 이렇게 문자를 받았는데 다른 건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저 가정식 백반집 저 글씨가 눈에 박혀가지고 초대에 응하게 됐어요. 그래서 따스한 4월의 시작 용산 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정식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미리 가오픈 날에 초대를 받아서 이태리 가정식을 한번 먹어볼 거예요. 미슐랭 스타 셰프님 식당도 가성비라서 찾아온 윤호찌 폼 미쳤다. 저기 으리으리한 빌딩들 보이시죠? 저기가 신용산역 부근이거든요. 저기서 쭉 걸어오다가 골목으로 들어오면 제가 예전에 소개드렸던 은행나무 포장마차 기억하시나요? 지금은 가게는 옮기셨지만 그때 그 은행나무 거기 저거 있고요. 저기서 살짝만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푸근한 골목이 나오는데 여기 한쪽에 오늘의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 점심에 7팀밖에 없는 거예요?
네.
거기 어떻게 제가
저희가 윤호찌 채널 계속 관심 있게 계속 보고 있어가지고.
아, 제 채널. 아, 감사합니다.
저희 입맛에 딱 맞는 아주 땡기는 채널.
대표님도 리조또 파스타도 있는데 메인은 한국에서 되게 생소한 메뉴예요.
예.
근데 그게 이태리에서는 집에서 할머니가 해주던 메뉴 뭐 이런 거라서 약간 입맛도 한국인 입맛에 맞아요. 굉장히 이게 약간 좀 더본 스타일로 책정이 되어 있어요.
내부는 이렇게 입구 쪽에 두 테이블을 시작으로 안쪽에 이렇게 소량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었고요. 초대된 유튜버분들이 촬영을 이렇게 하고 계셨어요. 여기 요 파브리 셰프님, 요분은 안쪽 주방에 보면 이렇게 많은 조리사분들이 분주하게 조리를 해주고 계셨는데 저기 빨간색 에어로빅 이마띠 하신 분, 저분이 파브리 셰프님이에요. 정식 오픈 시에는 이렇게 태블릿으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초대를 받았기 때문에 판매하시는 메뉴 중 몇 가지를 뽑아서 요거를 다 주신다고 해요. 근데 유명한 스타 미슐랭 셰프님 음식 가격이 진짜 저렴하죠.
식전 음료 드릴 거예요. 우선 tasting 한번 해보시겠어요?
Tasting이요?
네.
이게 뭐죠?
제가 조금 더 깔아드릴 테니까.
아, 예.
좀 드시고.
과장님, 셰프님 얼굴 찍어도
이걸 먹어보는 건가요?
네, 한번 흔들어 보시고 한번 냄새도 맡아보시고.
냄새도 맡아보고요.
네, 향기도 한번 맡아보시고. 네, 한번 살짝 입에 한번 네, 살짝.
입에 또, 예. 딱 이 겉에만 바삭하고 속은 싹 부드럽네요.
이 음식 이름은 panzanella di polpo라는 음식이고, 이 안에 보시면은 문어와 안에 구운 빵도 같이 들어있어요.
아, 예, 예. 예.
구운 빵과 다양한 야채, 마지막으로 위에 올라가 있는 confit 토마토, 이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진 이탈리아식 문어 샐러드고요.
요 위에 하얀 거, 요 크림치즈 같은 맛인데 요거랑 새콤달콤한 그런 맛들이 섞여가지고 진짜 샐러드 파스타집 가면 나오는 그런 샐러드 같은 맛인데 여성분들은 많이 좋아하겠네요. 우리 같은 저희 아재들은 <laughs> 제육 생각이 나겠지만 아, 진짜 세상이 많이 좋아졌네요. 예전에 요런 류의 맛은 그거 과자 벌집 피자에 케첩 찍어 먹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밖에 없었는데. 뭐 마이크 차는 것도 이제 알았어요. 긴장을 했는지. <laughs> 아, 이거 진짜로 요 하얀색의 크림치즈 같은 맛이 상당히 새콤하게 강하면서 요거 이 토마토하고 이렇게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인데 너무 고급스럽다. 태어나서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솔직히 가격을 봤을 때는 압구정 뭐 이태원 이런 데 보면 엄청 비쌀 거 아니에요. 막 모릅니다. <laughs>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네, 이탈리아식 가정식 치즈 감자 수프고요.
예.
이 감자 수프 안에 프로볼로네 치즈가 같이 녹아들어 있고 위에 뿌려져 있는 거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 파슬리 오일, 그리고 잘게 다져진 야채들은 이탈리안 파슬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전혀 이거 전혀 모르겠네. 알겠습니다.
네, 쉽게 설명드리면 간단하게 쓱 까서 드시면 됩니다.
이런 걸 안 먹어봐가지고 저랑 딱 너무 맞는다고 하셔가지고 왔는데 <laughs> 너무 너무 엄마 저 제육 나와야 될 것 같은데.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에 요렇게. 근데 요런 양식 가격들이 너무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되게 비싸게 비싸다고 하긴 그렇고 이제 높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건더기가 많고 중간중간에 요 햄 맛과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이 느껴지는 그 감자 샐러드 딱 지금 그 맛입니다. 건더기가 많아가지고 씹는 식감이 너무 괜찮긴 하네요. 그 행복한 결혼기념일 요걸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근데. 근데 대신 이거 와가지고 굳이 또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죠, 이거. 아유, 집에 가서 라면을 끓여 먹었다 이런 얘기 하는 순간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싸우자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laughs> 아니가 여러분들 이렇게 예.
다음 준비해드릴 음식은 리조또고요. 음식 이름은 리조또 알라 페스카토라라는 리조또입니다. 이탈리안식 해산물 토마토 리조또입니다. 오징어와 새우가 같이 들어있고 위에 하얗게 뿌려져 있는 거는 버터, 저희가 야무지게 만든 버터 소스입니다.
이게
위에 올라가 있는 치즈는 이 친구는 페코리노라는 치즈예요.
페코리노요?
페코리노라는 치즈입니다.
페코리노.
네, 얘도 이 친구랑 똑같이 잘 쓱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예. 스카서, 예, 알겠습니다.
네, 드세요.
리조또에도 먹어봤습니다. 몇 번은 그래도 제가. 일단은 저에게는 이 오징어를 확 먹었을 때는 이거 마른 오징어 이거 뜯어서 이게 씹었을 때 그 향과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맛이 확 났고, 해산물 토마토 리조또라고 써있지만 저는 딱 느낌이 그냥 로제 느낌이 좀 꾸덕한 로제 느낌이 강한 리조또 같은 맛이에요. 여기에 고등어 이거 해가지고 올리면 맛있겠다.
그게 배우단이라고 한번 쳐보시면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오시게 되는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제 구독자분들이 이런 그 류의 층이 없으실 것 같긴 한데 엄청 쉴 새 없이 나오네요.
네, 바로 다음 음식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파스타 판나 피젤리 에 프로슈토라는 파스타고요. 네, 저희는 이걸 줄여서 PPP 파스타라고 메뉴 이름을 지었습니다. 익힌 콩과 익힌 프로슈토, 그냥 이탈리아식 햄입니다. 이게 이 두 가지가 들어간 크림 파스타입니다.
예. 예.
네, 얘도 앞전 친구들과 똑같이 잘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저분은 원래 긴장하는 걸까요? 저 때문에 긴장하는 걸까요? <laughs> 이것도 파스타 면 중에 하나겠죠? 이렇게 동글동글하지만은. 먹어볼게요. 감자 스프 맛이 나는 것 같은 크림 파스타, 맑은 크림 파스타 느낌 있잖아요. 뭐 버섯 뭐 그런 크림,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맑은 크림 파스타. 근데 여기 지금 요 장소에만 7분의 유튜버 분이 계시고 영상을 찍지만 사람의 이 생각이 너무 다양하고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저같이 리뷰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오신 분들 명단을 봤을 때 저는 이제 가성비 식당 이런 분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평가가 많이 다를 수도 있다. 예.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잔하겠습니다.
네, 다음 음식이 벌써 나와버렸습니다. Limone e gamberi라는 새우 레몬 파스타입니다.
아, limone e gamberi요.
네, 맞습니다.
그냥 상큼 고소한 레몬 버터 파스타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설명 끝? 아, 요걸로 끝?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나한테 질린 느낌인데, 저 직원분이. <laughs> 아, 일단 이름부터 레몬 버터 파스타. 아, 일단, 자, 이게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자. 정말 레몬 버터 파스타입니다. <laughs> 레몬차 맛이 나는 파스타죠, 당연히. 돌돌 말아가지고, 요거 새우도 이렇게 해서. 예. <laughs> 혼자 이거를 <laughs> 다 드시는 분이 없다 보니까 좀 놀라시네요. 나름 신세대 아재라고 저를 <laughs> 일단 규정지었을 때 기준으로 저 해산물 토마토 리조또와 상큼 고소한 레몬 버터 파스타는 이거를 담기엔 제가 그릇이 너무 작다. 글로벌하게 절대 가지 못하고 <laughs> 동남아 그 길거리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낙지.
낙지덮밥이다.
네, 비슷한. <laughs> 루차나라는 분이 개발한 레시피가 제일 대중적으로 변해서 이제 이름에 음식 이름에 루차나라는 이름이 들어가요.
예, 감사합니다. 나폴리 대표 토마토 낙지조림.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뭔가 새빨간 그런 우리가 아는 낙지볶음 색깔은 아니고 뭔가 빨간 색깔, 그 팥죽 색깔을 섞어 놓은 듯한 낙지볶음이 좀 올리브가 올라가 있으니까 또 새롭기도 하면서도 긴장도 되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굉장히 순하게 한국식 느낌으로 만드신 낙지조림. 진짜. 이거 얹어서 빵 위에, 이거 얹어서 먹는 건가? 이거 맞을까요, 이게? 빵 위에? 진짜 생소한 맛인 것 같아요. 다른 분 리뷰를 좀 봐야 되겠네요. <laughs> 너무 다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최고의 가성비, 최고의 식감, 접할 수 없는 최고급 요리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다르게 생각하면 이제 우리 또 아재분들, <laughs> 우리 또 함께하는 우리 동질감 있는 우리 아재분들의 입맛도 제가 대변을 해드리면 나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너무 젊은 감성으로 다 리뷰를 하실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제 예, 저도 아, 예. 낙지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진짜로 저희 오징어국 있잖아요. 그거를 한 3일째 엄마가 계속 끓여줘가지고 계속 이제 데펴서 주고, 그때 오징어 그 좀 흐물흐물한 느낌, 그 느낌. 아, 부드럽습니다. <laughs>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 예.
네, maiale alle erbe라는 허브와 그리고 돼지고기를 곁들인
또? 예, 뭐죠 이게 그러면은?
maiale alle erbe 보시면 네, 맞습니다.
예, 여기 돼지 안심인가요?
안심고기로 만든.
아, 예.
네, 맛있게 드세요.
돼지 안심을 요렇게, 안심.
먼저 디저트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부드럽다. 아, 예.
네.
다른 걸 떠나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정말 부드럽습니다. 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정말 부드러워요. 이 소스는 저희 그 느낌이 저희 그 하얀색 탕수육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좀 묽게 <laughs> 만든 듯한 맛이에요. 맛만 딱 말씀을 드리면은 그런 느낌의 맛. 너무 부드럽다.
이 가격에 이 셰프님의 음식을 먹기는 쉽지 않은.
15년 연속 미슐랭이라고 하세요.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태리인가요?
전혀 사전 공부 전혀 안 하고 오셨거든요.
예, 저분, 예, 그냥 저렇게 대단하신 분인지 몰랐어요.
식사하러 오신 거.
저도요.
진짜로. 그러니까 감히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음식을 평가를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사실은.
아, 저 몇 개 맛없다 했는데? <laughs> 아, 너무 맛없다는 아니고 이제 몇 개 좀 저한테 이렇게, 예, 아까 계속 짜다 했잖아요.
나한테 안 맞는다는. 아니, 왜 저희 집이 이북식이라 이북
<laughs> 아, 이북. 예.
하이볼입니다.
하이볼이요?
네, 제주 감귤 이상 하이볼이라고 이제 전통주랑 이제 하이볼이랑 이제 섞어서 판나코타라는 디저트고요.
예. 아, 판나코타요?
네, 생크림을 익혀서 만든 약간 푸딩 같은 느낌이 나요.
아, 푸딩 그거 알아요.
네, 네, 그리고 커피 소스가 들어가서 쌀쌀하게 맛있는.
푸딩처럼 부드럽게 퍼지진 않고 진짜 굳힌 생크림처럼 꾸덕하게 이렇게 퍼집니다. 예. 그래서 크림하고 이렇게 해서.
영상 보시고 그냥 먹기만 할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생크림 굳힌 느낌이구나. 내부에도 다 가고 지금 밖에서 지금 뭐 백종원 선생님하고 뭐 찍으려고 지금 뭐 혈안이 되어 있는데 전혀 지금 저 혼자 여기서 <laughs> 지금 예, 뭐 먹고 있어요 지금. 이거 하이볼 한번 먹어볼게요. 25도짜리 약한 거래요. 얼음을 타놓고 제가 굉장히 오래 있었나 봐요. 약합니다, 술이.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셨어요?
예.
드실만 하세요?
예.
파브리 잘하죠 음식?
예. 아, 저 몇 개 맛없다 했는데? <laughs> 아, 너무 맛없다는 아니고 이제 몇. 야, 이게 디저트까지 다 먹어봤는데 궁금하신 분들 기념일이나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들, 치카치카하고 자야지. 코 빼줄까?
가,
<laughs> 뭐?
가,
어딜 가?
뚜뚜,
저쪽? 아들 코 빼줄게.
가,
어디로?
뚜뚜.
저쪽?